반갑습니다. 윤조열의 자연교실, 오늘은 별꽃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주변에 보면 많이 볼 수 있는 꽃이 별꽃이죠. 이 친구가 별꽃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지금 꽃잎이 10장이 두 개씩 묶어서 이렇게 나고요. 우리 학교에도 있고 어디에는 흔하게 피어 있습니다. 나물로 먹기도 했고요. 그런데 너무 작아서 또 눈여겨보지 않으면 잘 찾기가 어렵지요. 우리 학교 화단에도 많으니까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보이는 친구는 쇠별꽃이에요. 쇠별꽃이란 약간 더 작다는 얘기입니다. 쇠자가 붙으면 작은 차이가 있는데 쇠별꽃도 그 주변에 있어요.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약간 다른데 선생님도 쉽게 구별이 어렵더라고요. 자, 이 친구는 개별꽃입니다. 개별꽃은 별꽃 중에 좀 크기가 좀 커요. 그래서 길가 주변, 산 이런 데 가다 보면 많이 보입니다. 또 수술과 암술의 그 모양 때문에 꼭 꽃에 점이 찍혀 있는 것처럼 보이죠. 그 점이 아니고 수술 머리에 있는 모양입니다. 산 너머 야생화 산책이라고 하는 블로그에 어떤 분이 굉장히 예쁘게 여러 가지 다양한 별꽃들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. 그런데 흔하게 볼 수 있는 별꽃들은 아닙니다. 하지만 여러분 주변에서 이 별꽃들을 보면 아, 이거 별꽃이구나 라고 알아보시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학교 주변에서 어디나 볼 수 있는 별꽃 꼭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요. 안녕. 또 만나요.